우리 채널에 최근에 가장 핫한 방, 우리 채널에, 우리 채널에서 최근에 가장 뜨거운 방 중에 하나, 네, 우리 미국 주식 실전방 아시죠? 자, 이번에는 자, 우리 미국 주식 실전방에 계시는 일억 트레이더들, 여러분들 이게 양매매윤 채널의 최종적인 종착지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다 여기 오셔야 됩니다. 최종적으로 여기에 종착지에 시드 가지고, 시드 가지고 여기 도전하셔야 돼요. 이거 시드 마련하기 위해서 단타 공부하는 거고요. 단, 주도주 단타 매매하는 거, 그러기 위해서 시드 키우는 거고, 그리고 이런 주식에 대한 감각을 가지는 거고, 최종적으로 여러분의 종착지는 어디다? 미국 주식 실전방, 국내 주식 실전방이다. 거기에 일억이라고 하는 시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참여하는 거다. 그리고 거기서 뭐 하는 거다? 오십 대 중후반에 내 중년의 새로운 인생의 전환점을 마련하는 거다. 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칠 번 아이언펫 그, 네, 칠 번 <laughs> 네, 미국 주식 실전방에 일억 트레이더들, 일억 이상 투자금을 일억 이상 운용하시는 일억 트레이더들의 최근의 매매일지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볼게요. 이게 누구의 모습이어야 된다? 여러분의 미래의 모습이어야 됩니다. 현재 미국 주식 실전방에서 일억 이상의 시드를 운영하시는 현, 이, 이 트레이더들의 모습이 향후에 여러분의 모습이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단타매매 진행하고 칠 번 아이언 그 실전방에 옵저버로 참여하고 한 달 이벤트 참여하고 하는 거예요. 그 모습들, 아, 나의 미래의 모습들이 현재 미국 주식 실전방에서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를 우리 잠시 엿보고 가는 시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까요? 우리 영복님 매매일지입니다. 현재 운영하는 시드 사억 운영하고 계시고요. 네, 사억이에요. 최고 시드를 운영하고 계시죠. 우리 저 실전방에서 최고 시드 운영하고 계시고요. 어, 유월 우리 뭐 거의 미국 주식 실전방에 우리 백사님과 함께 그 일 호 참여자라고 보시면 돼요. 유월 확정 수익 네, 이백구십만 원, 좀 작았어요. 칠월에 이천팔백만 원, 팔월에 여기 좀 마이너스 천칠백만 원 내서 천만 원으로 떨어졌죠. 여기서 조금 많이 경험하셨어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 영복님의 그, 그 암흑기 팔월을 지나서 구월에 다시 삼천오백만 원 확정 수익 내고 현재 시월 기준으로 오천오백만 원 최종 확정 수익 내고 운영하고 계신 분이에요. 이 정도면 되죠? 아, 사억으로 운영해서 이, 이렇게 수익 내고 계시면 되잖아요. 물론 이분 아마 조만간에 실질 수익으로만 아마 수익, 수익으로만 일억을 달성하실 분 중에 후보군 중에 한 분입니다. 네, 영복님 매매일지였고요. 자, 다음 분 또 볼까요?
우리 백사님, 네, 영목님과 함께 미국 주식 실전방을 이끌어가는 우리 백산 부방장님, 네, 백사님 거기서 부방장님 같이 해주시고 계시고요. 정말 많은 초보 우리 실전방 트레이더분들에게 엄청난 도움을 주고 계신 분입니다. 그리고 엑셀의 달인이세요. <laughs> 저는 부러워 죽겠어요. 엑셀 엄청 잘합니다. 자, 보시죠. 뭐 딴 거 보실 거 없고요. 현재 지금에서 합성매매 최종 수익 여기 보시면 돼요. 양도세까지 반영해서 합성매매 최종 수익이 삼천육백만 원, 십칠 점 삼 퍼센트. 네, 양도세까지 반영하고 이만큼이고요. 양도세 전후로 하면 삼천구백만 원, 거의 사천만 원 정도 수익 내고 계세요. 엄청나시죠? 더군다나 여러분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우리 백사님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양매매윤 채널에서 주식을 처음 시작한, 네, 이거는 이제 하도 얘기해서 아, 이거 이제 재미없어요. 식상해요. 우리 양매매윤 채널에서 처음 주식을 시작하신 분이세요. 이렇게 잘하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미래의 모습을 현재 이렇게 백사님이 현재의 모습으로 만들어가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의 미래의 모습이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아시죠? 자, 또 다른 우리 억-, 억대 트레이더 한번 만나볼까요? 우리 비타님, 비타님 지금 일억 팔천 운영하고 계시고요. 현재 유월부터 현재까지 해서 현재 수익률 대략 십 퍼센트, 네, 천팔백만 원 정도 이렇게 수익 내고 계세요. 아, 이 정도면 뭐, 네, 만족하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달성해야 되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나의 로드맵, 나의 이정표로 삼아야 될 그 길을 현재 가고 계신 실전방의 일억 트레이더 분들의 매매 일지입니다. 근데 취영남님은 뭐 워낙에 이제 우리 그 실전방의 네, 탑 스타가 되셨고요. 현재 일억 오천 운영하고 계시고요. 현재 누적 수익률 여기 보이시죠? 시드 환율을 적용했을 때 대략 삼천팔백만 원 정도 네, 수익 내셨어요. 네, 그리고 여기 보면 요거 보이시나요? 어, 저는 이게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우리 그, 어, 우리 취영남님이 여기 보이시죠? 삼천이백만 원 출금. 아, 저는 이런, 이런 거 너무, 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어, 우리 취영남님이 이렇게 이거 버신 돈으로 뭔가 아마 의미 있는 곳에 쓰셨을 겁니다. 네, 뭐 사모님한테 드렸든, 네, 뭐 자녀들한테 맛있는 거 사줬든, 어, 저는 이거 정말, 왜냐하면 이만큼 본인이 정말 제대로 수익 낸 그 내용, 그, 그 돈이잖아요. 오롯이 합성 매매를 통해서 수익 낸 돈입니다. 네. 아, 여러분들 이거 거의 일 년 연봉이잖아요. 초보 그 직장인들, 직장인 우리 저 신입 초보 직장인들 일 년 연봉입니다. 삼천이백만 원이면. 그러고도 현재 우리 저 그 우리 운영하는 시드가 이거 출금하시고 현재 현 시드, 네, 여기 운영되고 계시죠? 네. 오, 왜 이렇게 커졌죠? 네. 천오백만 원, 일억 오천 이렇게 운영하고 계세요. 대단하시죠? 아주 정말 잘하시고 계십니다. 아, 우리 취영남님 대단하세요. 여러분들의 미래의 모습이어야 됩니다. 자, 볼까요? 또 우리 콜봄님, 콜봄님도 현재 일억 이천, 일억 이천백만 원 운영하고 계시고요. 현재 유월부터 지금까지 해서 대략 십이 퍼센트, 천사백만 원 정도 이렇게 수익 내고 계세요. 네, 대단하시죠? 네, 아, 그 우리 콜봄님도 꾸준히 매매 아주 잘하시고 계시는 분이에요. 네, 그리고 우리 마포깡통님, 마포깡통님은 아마 우리 채널에서 어떻게 보면 방장보다 더 유명하실 수 있어요. <laughs> 네. 일 호 방에서 단타 매매로, 그리고 칠, 우리 저 그 미국 주식 실전방에서 합성 매매로, 네, 이렇게 현재 수익 내고 계시고요. 어, 현재 총 누적 수익, 어, 환율 적용했을 때 십 퍼센트, 천이백만 원 수익 내고 계세요. 아주 잘하시고 계시죠. 네, 우리 마포깡통님도 아마 그 내년까지 가, 넘어가시면 아마 수익, 수익금으로 일억을 찍는, 네, 수익금 일억 트레이더가, 네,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요렇게 지금 만나신 요, 요, 지금 요 일지들이, 어, 여러분들이 만난 그 양매매윤 채널의 현재 미국 주식 실전방에 일억 이상의 그 시드를 운영, 물론 이외에도 또 여러분 계신데 오늘 오전 기준으로 매매일지 올리신 분들만 몇 분 제가 네, 선정해서 일억 이상의 시드를 운영하면서 꾸준히 수익 내고 있는 분들의 매매일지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했습니다. 자, 여러분, 어, 어떤 분이, 어떤 분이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본인이, 어, 어, 정년퇴직을 했고, 정년퇴직을 했고, 자녀들도 결혼을 했다. 자녀들도 결혼을 했고, 그리고 본인은 어, 월 그 연금으로, 네, 그 직장 그 연금으로 삼백만 원 정도씩 받는다. 어, 근데 그리고 나서 본인이 운영할 자금이 대략 한 일억 오천 정도 있다. 네, 근데 이미 뭐 기존에 운영하는 곳도 있고 해서 어, 뭐 이래저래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알고리즘을 통해서 양매매윤 채널을 안내를 받았다. 그리고 합성매매, 합성매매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리고 거기서 그 동영상에서 이야기하는 많은 우리 참여자들의 매매일지를 보고 야, 뭔가 되겠구나라고 하는 생각으로 문을 두드린다. 이렇게 저한테 그 요청하신 분이 계신데, 어, 저는 그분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분들이 이 동영상을 통해서 알고리즘이 좀 우리 오십 대 중년의 우리 그 가장분들에게 많이 좀 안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 일단 시드 자체가 물론 크죠. 일억이면 작은 돈은 아닙니다. 그 큰 돈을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이 날 수 있게끔 여러분 시드 운영하는 게 쉬울 것 같습니까? 절대 쉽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한번 스스로 한번 해보세요. 무엇보다 여러분들이 스스로 해보면 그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를 알게 돼요. 여러분 뭐 어떻게 할 겁니까? <laughs> 뭐, 뭐 스윙 트레이딩, 뭐, 뭐 종목 구성하고 뭐, 뭐 장기 투자 이거, 이거 이런 거 포트폴리오 짤 거예요? 이런 거 하다가 여러분 일억 이거 망가지기 시작하면 한순간에 망가집니다. 아시죠? 그런 경험들 이미 많이 갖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합성매매를 여러분들의 마지막 종착지라고 하는 이유가, 시장은 때로 우상향하기도 하고 우하향하기도 하고 횡보하기도 하고 변동성이 오기도 합니다. 지난주 그 연휴 기간에 있었던 그 이스라엘 그 전쟁이 아, 느닷없이 그렇게 터질 줄 누가 알았냐고. 그만큼 시장에는 우리가 의도하지, 우리가 미처 알아채지 못하는, 우리가 예측하지 못하는 엄청난 변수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 변수들은 어떻게 진행이 되죠? 시장을 상승시키거나 하락시킵니다. 결국 시장에서 일어나는 일은 뭐예요? 주가가 상승하거나 하락하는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주가가 상승하거나 하락하는 거나 그 과정의 변동과 추세를 이용해서 안전하게 수익 실현하는 방법. 이거 제가 말씀드리죠. 대한민국에서 합성매매를 통해서 유튜브를 진행하는 사람은 양매매윤밖에 없습니다. 아시죠? 네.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이 만난 이 일억 트레이더들의 결과, 이 결과가 최종적으로는 여러분들의 결과가 돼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제가 자신 있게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현재 우리 마포깡통님 일억 이천만 원으로 천이백만 원 십 퍼센트의 수익을 냈어요. 이분이 십이월에 갔을 때, 십이월에 갔을 때 여기가 마이너스가 될까요? 아니요. 매달 수익이 쌓여갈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이걸 하라는 거예요. 지금, 지금 합, 그 마포깡통님이 일억 이천 가지고 천이백만 원 수익 냈다. 이게 대단한 것이 아니라 이 수익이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거란 얘기죠. 그러면 이렇게 이루어진 만큼 시장은 십이월까지 상승을 하겠습니까? 하락을 하겠습니까? 여기서 중요한 문제. 시장이 상승할지 하락할진 모르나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무엇을 한다? 합성매매는 거기에 맞는 뭘 할 수 있는 매매다? 대응을 할 수 있는 매매다. 이거예요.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지금부터 십이월까지 시장이 어떻게 진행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아, 그거 알면 돈 벌죠. 거기다 그 방향으로 투자를 하면 되지. 엑셀이 오를 것 같다. 십이월까지 엑셀이 오른, 엑셀만 사면 되지. 그거 안 되죠.
방장이 자신합니다. 십이월까지 시장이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방장이 자신하는 건 현재 십 퍼센트를 내고 있는 우리 마포깡통님의 수익률이 십이월이 돼 있을 때는 분명히 이거보다는 많은 위에 구간에 있을 거라는 걸 자신한다는 얘기죠. 그 얘기는 뭐예요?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 거에 상관없이 거기에 알맞는 대응을 통해서 수익을 실현한다는 얘기입니다. 현재 오늘 소개시켜드린, 여러분 잘 기억해 두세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일억 트레이더들이, 일억 이상 자금을 운영하는, 시드를 운영하는 트레이더들이 십이월 말에 갔을 때 이 수익률이 얼마나 좋아졌을까를 여러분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길을 여러분도 선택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야 여러분들의 노후를 양매매윤 채널에서 노후의 일정 부분을 책임져 드릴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분이 있잖아요. 삼백만 원 연금이 나와요. 삼백만 원이 매달. 근데 삼백만 원 가지고 이게 좀 부족하잖아요. 그죠? 여기에 그럼 플러스 삼백만 하면 얼마가 되는 거예요? 육백이 되잖아요. 그 플러스 삼백을 할 수 있는 시드가 얼마면 되는 거야? 일억만 있으면 되는 거란 말이에요. 이해되세요? 연금으로 삼백이 나오는 어느 정년 퇴직자가 나한테 갖고 있는 내가 그동안 준비했던 일억이란 시드를 가지고 한 달에 삼백만 원만 더 벌 수 있다면 실제 그분에게는 육백만 원이라고 하는 월 수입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 아니, 한 달에 육백만 원 가지고 우리나라에 못 살아요. 두 부부가 충분하게 삽니다. 이거를 하라는 거예요. 양매매윤 채널에서 여러분 다른 거 하라는 거 아니에요? 이거에 도전하고 이거를 여러분들이 얻어가라는 얘기입니다. 현재 우리 제가 오늘 소개시키던 일억 트레이더들이 현재 그 길을 가고 있습니다. 과연 이분들이 연말에는 어떤, 얼만큼의 성과를 달성할지는 저도 지금은 모르지만 한 가지 제가 약속할 수 있는 것은 여기서 절대로 마이너스로 빠지지 않는다. 네. 이것이 합성매매의 장점이에요. 이것이. 십이월 달에 봅시다. 과연 오늘 양매매윤의 이 장담이 제대로 지켜졌는지, 양매매윤의 이 약속이 지켜졌는지 십이월 달에, 아니 뭐 십이월 달도 상관없고 매, 필요 없고요. 매달 확인하면 돼요. 여러분 매달 확인하시면 됩니다. 매달 이렇게 지금 우리 저 요 마포깡통님 보세요. 팔월 팔백만 원 수익 냈죠. 구월 이백사십만 원 수익 냈죠. 현재 이렇게 매매 진행되고 있죠.
시월 말에 가면 또 이 매매일지가 또 달라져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때 한번 또 한, 한번 확인하는 기회, 아니 뭐 매일 뭐 동영상 통해서 확인되니까 네, 여러분들, 어, 이제 여러분들이 망설일 때 아닙니다. 네, 도전하실 때입니다. 여러분들의 노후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두 번째 인생의 새로운 출발점을 위해서 도전하실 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